안녕하십니까. Better Property Real Estate King 대표 마이크 윤입니다. 요즘엔 계속 화두가 지금 집을 사야 하느냐, 뭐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, 이런 게 화두인데, 오늘은 집을 아, 사야 하나요에 대한 답을 한번, 네, 답이라기보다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매년 듣는 이유가 이천십 년 이후부터 이천팔, 구 년 때는 이제 막 내려가고 상태였으니까 아직까지는 이천십 년 그 정도에 바닥을 치면서 올라가기 시작했었는데, 그때부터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아유, 작년에 집을 샀었어야 됐었어요. 그때 샀을 걸 그랬죠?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그쵸. 그때 뭐 사셨으면 좋았죠. 아무래도. 그런데 뭐 지금 늦지 않으니까 지금도 사시는 게 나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우스갯소리로 그러시는 거예요. 이제 아, 부동산 중개인이 돼가지고 좀 푸시를 하시지. 푸시를 안 하시니까 못 사는 거 아니냐 그러세요. 이제 제가 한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넘게 지금 말씀을 드렸고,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으면 그 정도는 푸시인다. 뭐 어느 정도 제가 푸시를 합니까? 뭐, 아, 그게 저 힘들지. 그 정도는요. 그거보다, 그거보다는 힘들지. 아니, 부동산이 말이야, 집을 살 때까지 푸시를 해야지. 살 때까지 푸시 안 하면 그거 푸시한 거 아니라고 <laughs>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시는 이제 말씀들을 하세요. 근데 이제 자, 지금 집을 사야 되는, 지금도 역시 집을 사야 되는 이유. 자, 첫 번째는 수입입니다. 자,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사업체를 가지고 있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, 직장 생활의 경우는 자, 내가 지금 한 달에 오천 불을 벌고 있는데 이게 갑자기 다음 달에 팔천 불, 구천 불 받기는 힘드세요. 오천 불일 때는 오천오백, 육천 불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지 급격하게는 안 올라갑니다. 사업체도 역시 내가 뭐 더 큰 걸 사가지고 인컴이 더 많아질 경우는 있겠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들이 조금은 더 올라가지만 이제 매상이, 근데 그렇다고 매상 따라 인컴이 올라가는데 그 인컴이 어마무시하게 다음 달에 올라가지는 않습니다. 대개 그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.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커머셜을 하면서 제가 이제 항상 이제 레코드를 보거든요. 최소한 삼 년을 보는데 이 삼 년의 레코드가 삼 년이 비슷비슷합니다. 조금 올라가고 조금 내려가고 이게 조금 조금 차이는 있지만 이게 심각하게 significantly difference라는 거는 보이지는 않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는 비슷비슷합니다. 근데 조금씩 우상향으로 가는 것이죠. 자, 내 인컴은 별로 틀려지지가 않는데 중요한 거는 집값입니다. 여러분 이미 뭐 지난 이 년 동안은 이제 어마어마하게 무시가 올라갔지만 이 이 년을 제외하고더라도 집값은 끔찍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는 집값이 십 년 동안에, 십 년 동안에 오, 미국은 집값이 안 오르는 게 맞나 봐. 지금 미국은 집값 안 올라. 십 년 동안 안 올랐어요. 이천 년도까지. 그러고 나서 어마어마하게 이제 집값이 폭등을 했죠. 폭락이 먼저 왔지만 약간 올라갔다가 폭락, 폭등 이렇게 됐죠. 그리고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집값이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집값이 그 전에 떨어진 거는 이천, 아, 천구백팔십 년도였어요. 사십 년 동안에 딱 한 번 집값이 내려갔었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이 방송을 보시는 이십 대 분들 빼고 십 대나 이십 대 빼고 대부분은 저와 같은 뭐 오십 대 이상이실 텐데 사십 대 좀 있으시겠고, 자, 오십 대 여러분이 앞으로 사십 년 동안에 집값이 또 내려갈 일이 있을 거라 꿈 깨라고 말씀하고 싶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역사는 반복이 되고 그 역사는 과히 틀리지가 않습니다. 지난 사십 년 동안에 딱 한 번 내려갔다면은 앞으로 사십 년 동안에 한 번 올 텐데, 아니면은 안 올 수도 있어요. 제가 볼 때 항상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안 올 가능성이 많다고 하는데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그때 샀어야 써야 되는 겁니다. 그 두 번째는 또 집을 사야 되는, 해야 되는 이유가 레드몬드나 커클랜드, 한 바슬 정도까지 요 아이티 벨트가 있잖아요. 이 아이티 벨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경우가 본인의 집을 사게 되면은 그 mortgage payment과 렌트비가 비슷하거나 아니면 정말 똑같은 경우를 샀을 경우에는 렌트가 더 비쌀 경우가 많아요. 거꾸로 얘기하면은 모기지가 더 쌀 경우가 많습니다. 비슷비슷하거나. 그러니 집을 사야 되는 겁니다. 또 하나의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렌트를 내는 것보다는 모기지를 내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. 뭐 그 자세한 얘기는 너무 긴 얘기니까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는 장기적으로 숙이 해결돼야 됩니다. 자, 여러분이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이외에 먹, 자는 것, 숙식이라고 되게 얘기를 하는데 이 식은 대부분 해결되니까 아마 식이 해결되지 않으면 여러분 이, 이 방송을 보고 있을 수가 없겠죠. 하지만 어디서는 주무셔야 되는 겁니다. 뭐 하루 이틀 뭐, 뭐 차에서 잘 수도 있겠지만 뭐 한두 달 정도 모텔에서 잘 수 있겠지만 그리고 뭐 일 년 정도 이제 렌트를 살 수 있겠지만 그것이 장기적으로 해결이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해결이 돼야 되고요. 내가 집을 사게 되면은 그 mortgage payment는 크게 바뀌지는 않습니다. Principal, interest 이 두 가지는 안 변해요. 거의가. 왜냐하면 집을 사실 때 그거를 삼십 년 고정을 하거든요. 옛날에 이천 년도 중반에 정말 좀 무리해서 집을 사시는 분들이 adjustable 해가지고 뭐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, 아, 되게 쓰리나 포 year 지난 다음에 이자가 바뀌, 바뀌는 걸로 그런 adjustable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되게 삼 년이 지나면은 그 안에 집이 폭등을 해서 집을 판다는 그런 꿈을 가지고 그런 게 있었어요. 잠시 잠깐 이, 삼 년 동안에. 하지만 그런 거는 이미 아, 그러니까 그게 지금도 있긴 있어요. 하지만 아무도 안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payment는 변하지가 않습니다. Payment이 변하는 딱 하나 이유는 property tax입니다. Property tax가 올라가면 payment이 살짝이 올라가요. 하지만 그 property tax는 누가 올리느냐? 본인이 올리시는 겁니다. 매년, 그리고 어떨 때는 일 년에 두어 번씩 투표를 하죠. 자, 우리 동네 뭐가 필요하다. 어, 동네 청소해야 된다. 아니면 내 동상을 만들어야 된다. 뭐 좋은 경우도 있겠지만 말도 안 되는 경우로 tax를, property tax를 얹히려고 합니다. 아주 조그맣게 영 점 영일, 영 점 영이 이런 정도로. 하지만 그게 모아지면은 결국 property tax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. 지금 확정된 건 아니지만 유크레인에서 한 십만 명 정도가 이 워싱턴주로 난민이 이제 온다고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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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지사께서 허락을 한다고 이제 그 bill을 통과시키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은 그분들을 먹여 살리려고 하면은 뭐가 올라가요? Property tax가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투표를 또 해야 되고, 그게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property tax는 누가 올리냐? 본인이 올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반대하면 안 올라가요. 물론 뭐 대다수가 찬성하면 올라가겠지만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, 자, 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다시 한번, mortgage payment는 고정적으로 비슷하게 계속 갑니다. 삼십 년 동안. 하지만 렌트는 매년 올라갑니다. 자, 제가 지금 management를 하고 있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매년 올립니다. 안 올릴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이 다 올리는데 나만 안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매년 올라갑니다. 그래서 조금 조금씩 올려요. 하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 올리는 게 성립이 안 됩니다. 저 사람이 백 불 올렸어? 옆에 아파트가. 그럼 난 백십 불 올려야 돼요. 왜냐면 내 거 훨씬 나으니까. 제가 이백 불 올렸어? 나는 백십, 백, 이백오십 불 올려야 돼. 그리고 많은 경우에 지금 이 년 동안에 더군다나 지금 같은 경우는, 더군다나 지금 같은 경우는 지난 이 년 동안에 아파트 렌트를 못 올렸어요. 그냥 month to month를 갔단 말입니다. 이게 무서운 말인데, month to month를 갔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anytime 너 나가 하면은 나가야 돼요. 지금까지 계속 이천 불을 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이천육백 불을 내라 그래. 아, 현실적으로 이천삼백, 이천 불 냈던 사람이 있는데 이천삼백오십 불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. 갑자기. 너 싫어? 어, 그럼 나가. 그럼 나가야 돼. 그거 내기 싫으면. 근데 apartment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그냥 올리고 싶으면은 올려야 돼요. 그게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 싫으면 나가야 되고요. 많은 분들이 또, 의- 또 질문을 하세요. 아, 미국 법이 워싱턴주 법이면 어, 어, 뭐 몇 퍼센트 못 올리게 돼 있잖아요. 뭐 십 퍼센트 못 올리게 돼 있잖아요. 어, 그거는 한국입니다. 한국에서 지금 그 월세를 전세를 뭐 일정 이제 주인이 아무리 원하고 하더라도 그 계약을 해놓으면은 쫓아내지도 못하고 <laughs> 얼마도 못 올리게 하고 하는 그런 법이 이제 통과가 됐는데 그걸 실행을 하고 있고, 미국은 워싱턴은 그딴 법은 없습니다. 시애틀만 있어요. 시애틀만은 일정 기간에 퍼센테이지가 있어가지고 그 이상은 못 올리게 만들어 놨습니다. 하지만 천만다행으로 다른 지역은 그런 게 없습니다. Landlord 입장에서 천만다행이고 tenant 입장에서는 아, 억울하겠죠. 하지만 어떡하겠습니까? 그게 올라가는 건데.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기지를 내실 때는 그 mortgage payment이 이게 올라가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은 이제 집을 과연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첫째로는 수입은 올라가, 차근차근 올라가는데 집값은 급격히 올라갑니다. 이번에 안 사시게 되면은 계속 더 못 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이제 그 레드몬드나 커클랜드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내가 집을 살 수 있었던 사람이 지금 콘도를 사야 돼요. 그리고 그게 아니면 더 안 되거나. 이기 때문에 payment 차이가 내가 집을 못 사게 되는 payment이 되는 거죠. 이제 계속 집값이 올라가니까 내 인컴은 여기에 있고, 그런 경우 하나, 또 하나랑 대부분의 경우는 mortgage payment을 내는 것이 집 payment을 내는 것과 크게 차이가 없고, 그리고 여러 가지 혜택이 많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결정적으로 렌트는 매년 올려주셔야 됩니다. 집주인이 그걸 원하거든요. 집주인이 올리지 않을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정, 지금 만약에 집주인이 올리지 않고 있다면 그분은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. 그분한테 진짜 뭐 하다못해 진짜 와인 한 병이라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집을 사야 되나요? 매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말합니다. 아, 작년에 그때 집을 샀었어야 됐었어요. 나 미쳤었나 봐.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내년에 그 말씀 하지 마시고요. 올해 집을 사십시오. 자, 이 방송은 매일 밤 아홉 시에 케이비에스더블유에이 닷컴, 케이비에스와 닷컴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. 그리고 유튜브, 페이스북에서 케이비에스더블유에이 티비로 항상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